누가 봐도 리신이 못하는 게 내 눈에 보이는데 우리 팀 리신 편에 들어주고 앉아있고. 와, 나 리, 진의 한마디가 더 성나가. 내가 왜 이거 해야 될 거 왜 안 함? 이랬더니 진이 뭐라 하는지 알아요? 빼는 게 맞음. 와, 씨. 이 새끼들은 이기면 안 된다. 방제. 그냥 해! 그냥 박아! 진행시켜. 어, 누나야, 해기 누나야. 오랜만이야. 여러분, 제가 요즘에 탈모 샴푸를 쓰고 있거든요? 요즘에 약간 머리 많이 빠지는 것 같아가지고 탈모 샴푸 쓰고 있는데 그거 썼더니 뭔가 머리숱이 되게 많아진 느낌이다? 탈모 샴푸 중에서 굉장히 또 유명한 제품이 있거든요? 되게 그 올리브영에서도 되게 유명해가지고 인기 많은 건데 여기 있다. 닥터포헤어 바이오쓰리 풀리진 탈모 완화 샴푸 허브향. 제가 이거 쓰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제품이 좋은가 봐. 머리숱이 되게 많아진 느낌이야. 근데 가격도 되게 저렴해. 광고 아닙니다. 요즘 여러분한테 제가 좋은 제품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잖아요. 그거 진짜 어디 가서 못 듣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제 시청자니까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거 진짜 무조건 개추입니다. 선픽으로 박을 만한 거 뭐 없나? 근데 요즘 암베사가 선픽으로 그냥 좋아. 아, 트린다미어 나왔네? 선인탑 가자! 트린다미어 상대로는 또 닌탑이 좋아요. 그래서 이제 보조론을요, 신발은 안 들었어요. 다른 눈 들었어요. 다재다능 뭔지 아냐고? 그냥 이제 아이템 코어를 이제 뽑으면은 된다. 뭐 어떻게 된다. 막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스킬 가속이랑 공격력이 올라간다. 어렵지 않아요.
사냥감을 사냥꾼한테 덤비는 건 드문 일이니까.
어? 아하, 이 개사기 챔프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 그래도 플래시 빠졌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선택받은 모두가 동등한 자격을 갖춘 건 아니야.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진행시켜, 진행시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좋았고, 우리 팀!
더블 킬.
좋은데, 우리 팀?
이점을 최대한 활용해 숨통을 조이라고.
지금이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바로 진행시켜! 솔킬 딱!
학살 중입니다.
에헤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지금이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호차! 저름 너무 좋았고. bottom 진행시켜! 일 차 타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워는 밀리겠는데 top은 밀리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헛!
전장의 지배자.
헛! 깨기리게리! 영! <laughs>
마사지를 받을.
아, 나 도와줘! 야, 밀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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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쳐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이걸 왜, 뭐 안 써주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와줘라! 야, 그냥 너가 싸우면 이긴다, 리신아.
더블 킬.
왜 이렇게 쫄아있어, 얘가.
Double kill.
리신이 어그로를 빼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자꾸 그냥 암베사 어그로 끌리는 거 같이 하면 되는데 자꾸 지 혼자 도망가. 오 대 사 한타를 이렇게 쫄아야 돼? 이렇게 잘 커놓고서? 노, 노텔, 노텔. 죽이지 못하네. 잘해봐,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텔 없으니까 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도 타운 밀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이걸 왜 줘야 되냐 나는? 아 나 진짜 억울해 죽겠네. 이 새끼 리신 한 판도 안 했는데 지금 딱 첫 판 하는구만. 누가 봐도 리신이 못하는 게 내 눈에 보이는데 우리 팀 리신 편에 들어주고 앉아있고, 내가 이게 이니시를 리신, 리신하고 걸어야 되기 때문에 내가 노틸러스 닻을 걸려도 리신이 봐주는 게 맞아. 그냥 구간만 써주면은 거기에 에어본 띄워주면서 암베사가 궁 쓰면 다 잡는 각이 나오는 그림을 계속 몇 번을 안 했어, 몇 번을. 와, 나 리, 진의 한마디가 더 성나가. 내가 왜 이거 해야 될 거 왜 안 함? 이랬더니 진이 뭐라 하는지 알아요? 빼는 게 맞음. 와, 진짜. 이런 지식을 가지고 에메랄드 올라가는 거? 절대 안 돼. 거기서 민폐야.
내 열정에 맞설 패기를 시험해 보실까?
컷! 먼저 내려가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피오라 패주고요.
적을 처치.
자, 그 다음에 나 밀어주면 됩니다. top 차이, top 차이, top 차이. top 차이 진행시켜! 쿠키가 옛날에 이제 마나까지 줬던 때는 이런 거 밀 때 빨리빨리 밀어가지고 되게 좋았거든요?
난 아직 못 찾아쳤노.
근데 이제 마나를 안 주어가지고요. 그게 좀 불만이에요. 이거 top laner 분들, 또 미드 라이너 분들 공감하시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마나까지 줬을 때가 행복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다음 턴에 죽이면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헛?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플래시 나도 있어, 이 자식아.
오래된 영웅이지만 성능은 여전하지.
이건 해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빠지고 돌아서 한 번 더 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까지 해야 돼. 나 아래쪽 손해 많이 봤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이러면 이득이야. 내 말 들으니까 그냥 이기지.
하루 종일 놈들 데려다가 하루도 물빛이 앉아 상추를 세고 있자.
쓸 때는 센 만큼 운영을 빨리빨리 굴려주는 게 리그 오브 레전드야. 느긋하게 할 필요가 없다고.
나름 기분 좋아.
그러면 상대 클 시간 다 주고 역전 시간 다 주고 복구 시간 다 주는 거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들은 다 아파.
적을 처치했습니다. 서중입니다.
수고하세요. 물어봐 이 새끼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컷! 밀어줄게. 빠르게 운영하자 말이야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걸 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내 말 들으니까 얼마나 좋아. 빨리빨리 운영 굴려서 억제기 두 개를 이십 분에 깠어. 이거야. 이게 속도가 이게 운영이야. 이지가 아무리 칠 킬을 먹어도 안 되는 거야 이러면. 져야지. 합의 잭스. 나 기믹인데. 왜 내 말을 안 들을까? 잘 컸을 때는 잘 큰 걸 바탕으로 계속 계속 운영을 굴려주는 게 이기는 방법이야. 진아. 보고 있니? 리신아. 아주 근데 상대 사용 풀템 풀코어 십팔 렙 다 맞추고 이겨주겠어. 아주 그냥. 어? 그때 끝내겠어. 이 이쁜 차장 누구야? 이쁘긴 하네. 여러분 근데 서른 살도 아줌마라고 부르나 요즘에? 요즘에 약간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어서 삼십 정도까지도 아가씨인 것 같아. 점점 연령대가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아니라고요? 아줌마야 누나야. 아줌마야 누나야. 누나죠. 태연도 내가 듣기로는 서른 중반인가 그럴 텐데. 그냥 관리 잘하면 누나가 될 수 있어. 꼭 서른 살에 의미를 둘 필요 없는 것 같아. 저 여러분들이 쏴주신 별풍선으로 관리 열심히 해가지고 서른 살 돼서도 누나 소리 듣고 살 거예요. 아시겠어요? 누나야, 해기 누나, 누나라 불러줘. 누나야, 누나야, 해기 누나야.
것을 환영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바로 저번에 열었던 멸망전은 top 가격이 너무 쌌어요. 아무리 비싸봐야 오십 점대 초반? 중반이었기 때문에 이번에 멸망전 다음에 열리게 되면은 아마 top이 페널티를 좀 많이 받을 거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다른 라인은 다 받았는데 top은 우승 이 연속으로 했는데도 안 받았거든. 탑체리 우승 두 번 했는데. 자, 일 레벨은 웬만하면 Q를 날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마나 소모량도 많고요. 잭스의 맹공이 들어온다. 그럼 그때 웬만하면 날려주시고요. 지금은 안 날리는 게 좋습니다. 나도 막아주고요. 맹공. 맹공.
어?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무튼 됐어요. 아무튼 된 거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말파궁 한번 못 박았다고 막 삐핑 찍고 위축되게 하면 안 돼. 저는 지금 멸망전에서 저 tier top을 모티브하고 있는데요. 이 판에서 고tier 잭스 상대로 버티는 멸망전 루틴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저 티어 말파이트가 궁 못 박았다고 해서 핑 찍으면은 저 티어 말파이트는 위축되거든요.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못 박을 수도 있죠. 동tier잖아? 아니 지금 그런 컨셉을 잡고 하고 있는 겁니다. 멸망전 얘기가 나와가지고 제가 이제 고tier 잭스 상대로 어떻게 버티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뼈방 딱 뚫어주고 날려주고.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야야 미야. 이게 바로 대박궁 터지기.
더블 킬.
봐봐. 그 첫 번째 궁 실패한 거? 크지 않아. 이 다음 한타가 몇 번이고 남아있어. 중요하지 않아. 다음에 잘하면 돼. 여러분들 보셨죠? 말파이트 궁 실패했다고 생색내지 않기.
아군이
이걸 보셨으면은 혹시라도 팀원 중에 말파이트가 있다면 궁 못 박았다고 해서 위축시키거나 뼈핑 찍거나 물음표핑 찍는 행동은 하지 말아주세요. 벌써 압박 당하고 있지? 숨도 못 쉬겠지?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오버파밍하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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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충이야 지나가. 헛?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리안드리를 가는? 야, 이게 말이 되나요? 이게 안 가면 뭘까요? 리안드리 진행시키는 거니 잭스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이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설의
갖고 올게!
까비. 우리 쉬는 거 안다이? 지금이니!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해주라, 얘들아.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사
아, 그냥 오세요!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오라니까! 진행시켜! 잭스 진행시켜!
생체를
타워 진행시켜! 뭘 질 것 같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진행시켜, 그냥. 그냥 박으면 돼!
소환사 한 명이 게임.
때리가리 융!
열 개 감사합니다.
딜량 일 등!
해기님.
딜량 일 등! 소리 질러!